테리우스 아니야? 테리우스의 테리 아닐까?
아니야, 그거 아니야.
나도 가수에 빵 하고 싶은
어어어.
집중.
저거는 진짜
저기는
무릎을 누르면서 가, 무릎을.
특허 내셔야 돼, 특허.
그러니까 저기서 너무 힘을 많이
그러니까 엄청난 스킬이지.
나 숨을 안 쉬었어.
오케이. 오케이.
나이스!
나이스!
아, 신발이 어디야, 씨.
아, 신발이었어, 신발이었어.
아, 집중, 집중.
신발이었어.
찍히는 게 벌써 틀리잖아.
집중, 집중, 집중.
끝까지 집중해라.
아까 발 찍는 거 얘기했지, 그 다음에. 밀으라고. Lay back 밀어.
저거 진짜, 저거 진짜. 집중.
나이스, 나이스. 풀면서 가.
거기서 아예 저 위에 클립 해도 되겠다. 손 타면.
아니, 안 나.
안 나, 안 나.
어.
갔네, 갔네. 가요.
조금만 더 발 세워봐, 다.
안 돼요. 아유, 안 돼. 아유, 너무 힘 빠져요. 그래서. 야,
쉬어, 쉬어, 쉬어. 숨을 쉬어.
아, 괜히 위험해.
쉬었다가 가.
손 털고 한번 털고.
왼손 좀 더 털어, 왼손.
그렇지, 밀어라지.
밀으라고.
그래야 안정감 있어.
나도 가서 팀 못하겠네. 그러니까 나 다 알지.
자, 거기서.
사이즈가 저보다 조금 크셔도 할 수 있어.
그렇지.
나이스. 집중.
오케이.
발 밀어, 발 밀어, 발 밀어.
아이고, 밀어요.
오케이.
밀어, 오른발 밀어요.
또 밀어.
밀지 말고.
밀어.
네.
나이스.
그렇지.
나이스. 아까 발, 아까 발.
나이스.
그렇지.
나이스, 나이스.
이야.
아, 끝났다.
끝났다.
신발이었어, 신발이었어.
신발 바꿔서 끝났다.
아야! <laughs> 열렬한 팬들 봐라.
감사합니다.
<laughs>